반갑습니다. 아파트 실거래TV입니다. 검단신도시 인천 1호선 연장 역 이름 행정예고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검단신도시 1호선 연장 1호선 역 이름에 대해서 그 심의위원회 결과까지 나오고 이거에 대한 행정예고가 나왔습니다. 한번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천 도시철도 1호선 검단 연장선 역명 제정안 행정예고 2024년 1월 2일 인천광역시장이 냈습니다. 예고 및 의견 제출 기간은 1월 22일까지입니다. 자, 1월 22일까지 이거에 대한 의견 제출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역명 제정안은 101은 아라 북부법원 검찰청, 102 정거장은 인천원당, 103 정거장은 검단 호수공원, 이렇게 행정예고를 했습니다. 지난번 방송을 드렸었는데 이제 공식 공문이 나왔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에 대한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의견 제출서 양식이 붙어 있습니다. 이런 의견 제출서를 가지고 제출하면 됩니다. 지금 그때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102 정거장에 대해서는 지금 좀 얘기가 많습니다. 왜 얘기가 많냐면 추천 시민 의견 선호도 조사를 했는데요. 101 정거장은 지금 아라로 나왔죠. 아라 가로 열고 법원 검찰청역이니까 1순위, 2순위가 모두 들어가서 크게 이슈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102 정거장은 1순위에 모두 검단 중앙역이 나왔습니다. 시민 추천이나 선호도 조사가 검단 중앙역이 나왔는데 이 역명은 지금 인천 원당역으로 됐죠. 선호도 조사에서는 4순위였는데 이게 지금 행정예고가 됐습니다. 자, 103 정거장은 1순위인 검단 호수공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102 정거장에 대한 지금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왜 선호도 조사는 검단 중앙역이었는데 어떻게 인천 원당역이 나왔냐. 그래서 이거를 사람들이 의아해하니까 부동산 커뮤니티 카페에 가보니까 시의원이신 분인 것 같아요. 시의원이신 분이 여기다 의견을 달았는데 이게 방위상으로 중앙도 아니고 또 원래 지명이 원당이고 또 이 원당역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 지역, 구 지역 주민들의 역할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의견이 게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천 심의위원회에서는 원당으로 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특별히 어떤 이름에 대해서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어쨌든 주민들이 원하는 방향은 검단 중앙이었으니까 검단 중앙으로 하는 것은 어떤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의견 제출서를 제출할 것 같은데 이게 또 반영이 될지 안 될지 여부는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선호도 조사 같은 경우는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이 의견 제출을 해서 이게 반영이 될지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어쨌든 검단 중앙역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의견 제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인천 지하철 1호선의 역명이 이렇게 정해졌는데 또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5호선 연장과 GTX-D 역명도 이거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5호선 연장이 인천시안이나 김포시안, 지금 현재로서는 102역이 모두 포함됩니다. 인천시안이나 김포시안. 그래서 이 역 이름이 인천 원당역이 되는 것인데, 만약에 인천시안으로 된다면 인천시안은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가 원당지구에서 구도심입니다. 원당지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역 이름을 원당역으로라는 이름으로 아마 예정을 생각했었을 텐데 위쪽에 인천 원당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역 이름이 아마 다르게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원당 사거리라든지 뭐 다른 이름을 해야만 이 혼선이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GTX-D 노선도 아직 노선 안 나왔지만 이 노선에 따라서 이 역명이 또 정해지기 때문에 어디에서는 102역이 GTX-D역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서 예전 자료들에 거기에 표기가 인천 원당으로 되어 있었다. 그래서 이미 결정된 것이 아니냐 이런 의견을 피력하는 것도 있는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타당성 있게 보진 않습니다. 아직 GTX-D가 결정되지 않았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거에 대해서 결정이 되면 그때 정확하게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 인천 1호선 행정예고 된 거에 대해서 방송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제 지하철 노선도, 서울 지하철 노선도가 좀 바뀌었다고 합니다. 2호선이 이렇게 동그랗게 크게 바뀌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추가된 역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인천 지하철 1호선이 이렇게 계양역에서 끝나는데 이렇게 아라역, 인천 원당역, 검단 호수공원역이 곧 2025년 5월에 개통이니까 이렇게 추가가 될 거고요. 또 9호선이 직통이 되면서 계양역, 검암역, 청라국제도시역을 지나서 인천공항으로 빠지는 이 역도 추가가 될 것입니다. 점점 서부권도 전철들이 늘어나면서 좋아지기 바라겠고요. 5호선 빨리 결정되길 바라는데 또 뉴스에 보니까 1월 15일까지 결론을 내겠다 하고 있는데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별로 신빙성은 안 갑니다. 어제 영상에도 찍었지만 그래도 속는 셈 치고 한번 또 1월 15일 기다려 보겠습니다. 또 새로운 뭐 최종 합의가 어떻게 나올지 보고 그거에 나오면 결과 바로 영상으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서울 지하철 노선도가 바뀐다고 하죠. 이렇게 2호선이 동그랗게 바뀌고 또 이렇게 더블 역세권 여기 여러 개 교차하는 거는 신호등 모양으로 해서 김포공항 같은 경우는 지금 5개 전철 노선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가 5개 쉽게 조금 식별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어떤 노선들이 이 역에 들어가는지. 이 계양역도 지금 2개 노선이라 2개가 되어 있고요. 만약에 9호선까지 들어가면 이제 3개로 늘어나겠죠. 이렇게 해서 식별하기 쉽게 바꿨다고 하니까요. 이게 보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서부권 관련 교통 소식이나 분양권 소식 전해드리고 있는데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부탁드리고요. 1월 9일인가요? 1월 9일 중흥 검단신도시 중흥 S클래스 1순위 시작하죠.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찍어놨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괜찮아 보입니다. 분양 정보로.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2024년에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